같이 기도함으로 새벽기도 시작합니다. 하나님, 습관이 아니라 깨어있기 원합니다. 사라지는 게 아니라 살아가기 원합니다. 주 안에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살아있는 생명으로 산 소망으로 오늘도 살아내는 은혜의 하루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요한복음 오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 후에 유대인의 명절이 되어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니라. 예루살렘에 있는 양문 곁에 히브리 말로 베데스다라 하는 못이 있는데 거기 행각 다섯이 있고 그 안에 많은 병자, 맹인, 다리 저는 사람, 혈기 마른 사람들이 누워 물의 움직임을 기다리니 이는 천사가 가끔 못에 내려와 물을 움직이게 하는데 움직인 후에 먼저 들어가는 자는 어떤 병에 걸렸든지 낫게 됨이로라. 거기 서른여덟 해 된 병자가 있더라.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래된 줄 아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 병자가 대답하되 주여, 물이 움직일 때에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그 사람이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이날은 안식일이니 유대인들의 병 나은 사람에게 이르되 안식일인데 네가 자리를 들고 가는 것이 옳지 아니하니라. 대답하되 나를 낫게 한 그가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더라 하니 그들이 묻되 너에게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한 사람이 누구냐 하되 고침을 받은 사람은 그가 누구인지 알지 못하니 이는 거기 사람이 많으므로 예수께서 이미 피하셨음이라. 그 후에 예수께서 성전에서 그 사람을 만나 이르시되 보라, 네가 나았으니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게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 그 사람이 유대인들에게 가서 자기를 고친 이를 예수라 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유대인의 명절에 일어나는 사건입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올라가실 때가 유, 유대인의 명절인 보통 유월절과 장막절이죠. 장막절은 초막절이라고도 부릅니다. 유월절에 가서 성전을 뒤집어 엎으셨죠. 장사꾼들을 다 내쫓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아는 목마른 자는 누구에게나 오라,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오라, 내가 뱃속에 생수의 강이 흐르게 하게 하리라 하신 말씀도 이 장막절에 하신 말씀이죠. 그래서 오늘 사건도 장막절에 일어난 사건이에요. 그리고 일어난 장소는 성전의 양문입니다. 양문. 그 양문에 예수님이 어떤 일을 벌이셨냐 하면 이미 알고 있는 것처럼 양문은 양이 들어가는 문이잖아요. 제물이 이제 성전으로 들어갈 때 양문, 양들이 그 문을 통해서 들어가기 때문에 바로 그 양문 근처에서 바로 이제 성전에서 제물을 파는 장사치들을 이 노끈으로 채찍을 만드셔서 다 내쫓으셨었죠. 그리고 육 개월이 지난 다음에 이제 장막절이 돼가지고 다시 올라오셔서 이 베데스다라고 하는 바로 이곳에서 이 병자를 고치시는 겁니다. 사실 장막절은 유월절보다 더 성대하죠. 왜냐하면 장막절은 추수가 맞춰지고 많은 사람들이 좀 여유롭고 풍요롭고 그럴 때 많은 사람들이 내려오고 또 서로 많이 베풀고 먹을 것도 좀 풍족하고 그런 시기가 장막절 아닙니까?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장막절에 좀 기분이 좋아요. 흥이 납니다. 그런데 지금 이 베데스라고 스다라고 하는 곳에 이 못에는 여전히 그 어떠한 즐거움도 누리지 못하는 병자들이 가득했다라는 거죠. 어떻게 보면 성전은 타락해서 장사치의 소굴로 변화됐고 이 초막절 장막절에 모두 다 같이 모여 즐거워하라라는 하나님의 그 뜻과 달리 베데스다에는 여전히 병자들이 그것도 서로 경쟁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비참한 세상의 모습을 보여준다라는 거죠. 종교는 부패해서 어떻게 보면 종교를 가지고 안락과 평강과 번영을 약속하는 그러한 대제사장들이 돈을 벌고 있는 종교 집단이 돼버렸고, 하나님이 장막절에 풍성한 곡식과 추수물을 가지고 신명기 십육 장 십삼, 십오 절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신명기 십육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 당신들은 타작마당과 포도주 뜰에서 틀에서 소출을 거둬들일 때에 이일 동안 초막절을 지켜야 합니다. 당신들은 이 절기에 당신들과 당신들의 아들과 딸과 남종과 여종과 성 안에 같이 사는 레위 사람과 떠돌이와 고아와 과부까지도 함께 즐거워해야 합니다. 당신들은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의 모든 소출과 당신들이 손을 댄 모든 일에 복을 주셨기 때문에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장막절의 정신이 뭡니까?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나에게 주어질 수 없는 겁니다. 내가 누리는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온 가족뿐이 아니잖아요. 바로 그 성 안에 있는 레위 사람들과 떠돌이, 고아, 과부까지도 즐거워해야 된다. 뭐예요? 가지고 있는 그 곡식과 추수물들을 나누면서 같이 먹고 즐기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절기가 장막절이라는 거죠. 근데 앞서 말한 대로 성전은 이미 대제사장들이 자신의 이익을 베풀리기, 배불리기 위해 하나의 종교적인 장사터가 되어버렸고, 베데스다라는 양각에는 이 모세는 이 많은 병자와 다리 저는 사람, 혈기 많은 사람, 이 양문 곁에 바로 그 예수님이 성전을 청소하신 그 양문 곁에 여전히 이러한 가난하고 어려운 사람들은 비참함 속에 들고 살고 있었다라는 거죠. 장막절에 즐거움이 없어요. 이들에게는 여전히 뭐만 있다고요? 사 절을 보면 천사가 가끔 못에 내려와 물을 움직이게 하는데 움직인 후에 먼저 들어가는 자가 어떤 병에 걸렸든지 낫게 됨이라. 무슨 즐거움이 있습니까? 끊임없는 결이 어떻게 보면 경쟁이고 경주고 네가 사느냐 내가 사느냐의 문제가 여전히 피 터지게 벌어지고 있는 것이 베데스다라는 거죠. 어떠한 즐거움과 기쁨도 없고 함께함도 없고 위로도 없고 공동체도 없고 그냥 나 혼자 나를 어떻게든 보호해서 나의 잘된 말을 오직 바라는 그러한 비참한 인생들이 모여있는 베데스다 양문 곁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양문을 거쳐갔겠죠. 성전에 바로 붙어 있으니까 심지어 제사장들도 지나갔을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누구 하나 이 베데스다에 있는 사람들에게 눈길 하나 관심 하나 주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베데스다라는 것 자체가 자비의 집이라 뜻이지만 그 어떤 자비도 존재하지 않아요. 냉혹한 경쟁만 있을 뿐이고 우리가 살아가는 현대 세상과 똑같죠. 어느 순간 교회가 문제가 생기고 축복을, 헌금을 바치면 축복을 해주고 평강할지어다 말하는 장사의 모습을 어느 순간 가지게 되고 수많은 사람들이 여전히 나 혼자 살고 나 혼자라도 어떻게 잘 돼야 돼. 내가 살아야지. 저 사람이 죽는 건 상관도 없어. 내 안정과 안락과 평강을 위해서 끊임없이 다투고 경쟁하는 모습. 그 베데스다의 모습이 오늘 세상의 모습이 아닌가. 여기 나와 있는 성전의 모습이 오늘날 문제가 있는 교회들의 모습이 아닌가.
그때 예수님이 나타나시는 거죠. 서른여덟 해 된 병자에게 나타나셔서 육 절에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랜 줄 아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 바로 예수님이 오셔서 그 병자에게 하시는 말씀이 뭡니까? 네가 낫고자 하느냐. 이게 낫고자 하느냐, 이게 굉장히 놀라운 말이죠. 사실 서른여덟 해 될 정도면 포기하게 해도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도 이 사람 포기하지 않아요. 칠 절에 병자가 대답하되 주여, 물이 움직일 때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그에게 간절한 마음이 있다라는 것을 예수님이 알고 계시다라는 거죠. 그 마음에 간절함이 있었던 거예요. 나도 나아서 나도 걷고 싶다. 나도 회복되고 싶다. 바로 그 마음을 이미 알고 그 인생에 대한 긍휼을 예수님이 느끼시는 거죠. 성령이 임한 다음에 베드로하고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서 기도하다가 거기에 앉은뱅이를 보고 눈이 마주치잖아요. 그러니까 그 앉은뱅이가 나한테 얼마나 도움이 될까? 나에게 돈을 좀 줄 수 있을까? 그런 간절한 눈빛으로 베드로와 요한을 바라볼 때 베드로가 뭐라고 말합니까? 은과 금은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너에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바로 그 병자의 그 간절함, 그리고 그의 소망이 없었던 인생, 낙담한 인생, 수많은 경쟁과 비교 사이에서 지금도 허덕거리지만 지쳐가는 불쌍한 인생, 삼십팔 년 동안 앓았던 그 병자, 바로 그 사람의 마음을 바로 예수님은 아신 거죠. 그래서 일어나 걸어가라 그랬더니 그 사람이 벌떡 일어나 걸어가게 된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치유만 일으키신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치유된 다음에 사람들이 누가 너한테 안식일에 그러한 일을 시켰느냐라고 물을 때 나는 모릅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나중에 또 찾아가시죠. 그리고 네가 나았으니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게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그 이야기를 하세요. 그 이야기가 뭡니까? 네가 버림받은 자가 아니고 네가 세상 가운데 저주받은 자도 아니고 하나님이 너의 인생을 알고 계시고 너의 아버지가 되시고 그래서 너를 고치고 싸매고 일으키기 원하신다. 그것을 네가 알고 앞으로도 그 감격과 하나님을 아버지로 여기고 살아가는 복된 삶을 살아가라. 그게 죄를 짓지 않는 거죠. 그 이야기를 하신 거예요. 다시 한번 그의 믿음을 세워주시고 확증시켜 주시는 거죠. 기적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왜 그러겠어요? 이 사람이 결국은 일어나 걸었다 할지라도 또 다른 병에 걸리게 될 거 아니에요. 또 다른 문제를 맞이하겠죠. 그 문제 자체를 그때그때 해결해 주는 게 아니라 다시 한번 예수님은 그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분명하게 알게 해주시는 말을 다시 한번 찾아가서 하시죠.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면서 우리는 또 그걸 느껴요. 사마리아 여인에게 찾아가셨던 예수님이 바로 이 베데스다에 있는 이 병자에게도 가셨다라는 것이죠. 더 이상 아무것도 어떻게 할 수가 없고 그 마음 가운데 정말 지쳐가고 낙담하고 있을 때 그분이 사마리아 여인의 삶에 뛰어들어오셨고 이 앉은뱅이의 삶에 뛰어들어오신 거죠. 그리고 네가 낫기를 원하느냐 말을 걸어주세요. 그리고 그 말에 응답하자, 그 주님께 다가가자 그에겐 분명한 복음이 경험됩니다. 하나님이 나를 알고 계시고 아셨고 지금도 불쌍한 그 눈빛을 나에게서 거두지 못하시는 나의 아버지시구나. 그게 이 삼십팔 년 된 병자가 경험한 복음인 거예요. 여러 번 이야기한 이야기지만 연탄길의 작가 이철환이라는 분이 있습니다. 오래전 겨울에 이분이 어느 저녁 무렵에 중학교 동창을 만났답니다. 서로 경제적인 어려운 처지였는데 저녁을 함께 먹고 길을 가다가 강아지를 팔고 있는 할머니 한 분을 만났습니다. 친구가 강아지를 좋아해서 들여다보니까 할머니가 여섯 마리 중에 두 마리 남았다면서 싸게 줄 테니까 한 마리를 사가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할머니가 말했어요. 사람들이 아무래도 예쁜 놈들부터 골라가요. 그래서 이렇게 두 마리 남았을 때 마음이 괜찮은데 한 마리만 남으면 보기 딱해요. 이놈이 정말 제일로 못났구나. 그래서 마지막까지 남았겠구나 생각하면 마음이 짠하잖아요. 그러나 가진 돈이 없어서 강아지를 사지는 못하고 친구와 헤어져서 집으로 가면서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어린 딸아이가 오래전부터 강아지 사달라고 졸랐었는데 다음날이 딸아이 생일이었기 때문이죠. 다음날 딸아이와 시내로 나가서 생일 선물로 강아지 인형을 사줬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버스 안에서 아이는 강아지 인형을 품에 안고 잠들었죠. 근데 집에 도착해서 대문을 열고 들어섰을 때 가족 모두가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마당에 강아지 한 마리가 나무 밑등에 끈으로 매어진 채 하얀 눈을 막고 있었던 거죠. 딸아이는 달려가서 강아지를 품에 안았습니다. 마당에 있는 살구나무 아래 편지가 놓여 있었죠. 친구의 편지였습니다. 철원아, 봉구 다녀간다. 도둑처럼 주인도 없는 집 담을 넘었다. 너의 딸내미가 생일 선물로 강아지 선물 받고 싶다고 했다면서 어젯밤 너하고 헤어진 뒤에 강아지 파는 할머니한테 다시 갔었다. 남은 두 마리 중에 조금 더 미운 놈을 사가지고 왔어. 우리 집에서 하루 재우고 오늘 데려왔어. 이 강아지 있잖아. 학교 다닐 적 내 모습을 많이 닮은 것 같다. 나처럼 못나고 공부도 못하는 애들은 어디 가나 찬밥이었으니까. 예수님은 못난 사람들, 힘없는 사람들을 제일로 사랑하셨다는데 말이야. 힘내라. 너는 멋진 소설가가 될 거야. 틀림없이. 친구의 편지를 손에 들고 눈 내리는 하늘을 바라보며 눈물이 흘렀습니다. 우린 다 못난 사람들입니다. 은혜로 살아가는 사람들 아닙니까? 여러분, 바로 그 베데스다의 병자에게 찾아오신 예수님의 모습이 이 모습이에요. 우리가 망가지고 깨지고 더 이상 그러면서도 경쟁 가운데 허덕거리면서 비참하게 살아가는 모습을 그냥 두고 보실 수가 없어서 이 땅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네가 아프니까, 네가 소망이 없으니까, 네 힘으로 할 수 없으니까 내가 왔다. 바로 삼십팔 년 된 이 병자를 그분을 보았고, 남편이 다섯 있었으나 지금 있는 남자도 남편이 아닌 그 사마리아 여인도 바로 그분을 보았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소망이 없다고 하지만 하루하루 그래도 버티고 있다라고 살아갈 때에, 한숨 쉴 때, 울고 있을 때 주님이 말씀하시죠. 내가 왔다. 일어나. 일어나서 걸어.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이 아닙니다. 우리의 힘으로 무엇 하나 바꿀 수 없는 사람들이죠. 하지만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그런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바로 은혜를 잊지 않고, 그래서 십사 절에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이 말이 어떤 훈계의 말씀이 아니라 바로 너를 지켜보시고 지켜보실, 그리고 지켜보셨던 하나님 아버지가 있고, 너는 고아가 아님을 기억하고 아버지와 함께 살아가렴. 그러면 더 이상 죄에 빠지지 않게 될 거야. 그 말씀으로 들립니다. 우리가 정말로 껍데기 신앙이 되지 않기 원해요. 주일만 와서 예배드리면서 나의 잘됨과 나의 문제 해결만을 원하는 그런 신앙이 아니라, 그래서 성전이 얼마나 근사합니까? 대리석으로 만들고 금으로 덕지덕지 붙여서 그렇게 화려한 성전이 아니라 베데스다라고 환자와 병자들이 가득한 그곳에 예수님이 찾아오신 것처럼 정말로 간절하게 아버지를 바라는 그들 가운데 지금도 찾아오시는 예수님, 그것이 교회가 아니어도 돼요. 우리의 골방이어도 되고, 우리의 병실이어도 되고, 우리의 어떤 곳이어도 되고, 우리의 셀 모임이어도 됩니다. 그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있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복음을 경험하며 살게 하옵소서. 복음이 왜 기쁜 소식인지를 정말로 우리가 감격하고 기뻐하고 소유하고 즐거워하며 살아갈 수 있는 은혜가 회복되기 원합니다. 신앙생활이 무뎌지고 주일마다 습관적으로 나오는 교회의 신앙생활이 아니라 교회 때만을 밟는 우리의 발걸음이 아니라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감격하며 살아가는 매일매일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합니다. 아멘.